공시를 준비한 지 어느덧 삼 년째. 일 년 차에 풀리지 않는 문제는 이 년 차에도 그리고 삼 년 차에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다. 시험 종료까지 남은 시간은 십 분. 사실 지금까지 못 푸는 문제는 미련 없이 보내주는 것이 맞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기본 중에 기본인 문제를 찍는다는 게 장수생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이런 문제 틀리면 해설 강의 때 어떤 이야기를 들을지 뻔하기 때문이다.
우리 이 칠 번 문제는 저 총평에 평이라고 써져 있지만 절대 평이하지 않아요. 이 문제는 정말 쉬운 문제예요. Basic of basic. 그런데 이런 문제 틀렸다. 그럼 이건 진짜 문제 있는 거야. 여러분, 이거 틀렸어? 어, 미쳤어? 정신 나갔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공무원 시험 합격 못 해요. 여러분, 이거 틀린 사람 당장 나가. 밖으로 나가! 정신 차려.
이제 마킹해야 답안지 제출할 수 있어요.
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마킹을 시작하자 불안했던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했다. 그래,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제 험난한 여정의 끝이 보인다. 드디어 오늘 여기서 시험과의 이별을 선언한다. 저기요! 저기요, 이거 답안지 좀 빨리 바꿔주세요! 승자와 패자를 나누는 시험은 때때로 너무나 가혹하다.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이라면 시험은 내 인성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먹지 마.
불합격한 애 먹으라고 차린 밥상 아니다.
엄마, 엄마는 공시 경쟁률이 얼마나 높은지도 모르지. 한 해 공시 응시자만 십팔만 오천여 명, 구급 공무원 불합격률 구십팔 점 이 퍼센트, 합격률 일 점 팔 퍼센트. 합격하는 게 기적인 시험이라니까. 아, 엄마, 내 말은 듣고 있어? 엄마는 딸이 이렇게 어려운 시험에 도전하고 있는데 힘내라고 응원은 못할 망정. 친엄마 맞아.
야, 누가 들으면 내가 너 등 떠밀어서 공부시키는 줄 알겠다. 네가 하겠다며, 어? 뭐 남들한테 말하기 좋은 딸? 그런 거 한다고. 일, 이 년이면 충분하다고 나한테 큰소리 빵빵 칠 때는 언제고.
음, 누구 닮아 머리가 안 좋은가 보지.
<laughs> 누구?
아빠?
벌써 네 번째 불합격. 네 번이면 불합격도 익숙해질 법도 한데 불합격이란 단어를 들을 때마다 여전히 가슴에 비수가 꽂힌다. 내 머리가 빠가사리인가? 자괴감이 들어선 아니다. 내 인생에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는 더더욱 아니다. 그러기엔 내 자존감은 무척이나 건강한 편이다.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고?
진짜 채점을 안 했다고? 아니, 그럴 수가 있나?
응. 오빠가 빨리 보고 싶어서 그냥 왔어. 뭐 그러면 안 돼.
뭐 하기야 이제 대충 문제 풀어보면 사이즈 나올 테니까. 하여튼 고생 많았어. 일단 먹자.
응.
맛있겠다.
근데 요새 일은 어때?
하, 말도 마. 아니 일도 몰리는데 위에서는 나 몰라라 일 떠넘기고. 아니 공무원 로망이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이잖아. 근데 현실은 아니야.
아, 요새 워라밸 지키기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 아니, 그렇다고 진급을 신경 안 쓸 수도 없고. 아이러니해.
아니, 공무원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진급 걱정이래?
응. 뭐든지 미리미리 준비해놔야지. 준비해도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봐봐, 너도 이렇게까지 오래 공부할 줄 몰랐을 거 아니야?
씨, 갑자기 나 매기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말이 그렇다는 거지. 어쨌든 이번에는 좋은 결과 기대해도 되겠지?
뭐 믿음을 가져봐. 기도도 하고.
그럼 난 약속 지켰다.
무슨 약속?
뭐야, 기억 안 나?
오빠만 붙고 나는 떨어지고.
아, 괜찮아. 다음에 합격하면 되지. 응?
나도 열심히 했는데.
근데 지혜가 공부를 조금 소홀히 하고 놀긴 했지.
<laughs> 아니야, 나 진짜 안 놀고 열심히 했단 말이야. 이제 다 필요 없어. 오빠 다른 여자 만날 거잖아.
아니야. 내가 왜 다른 여자를 만나. 나 못 믿어?
어. 오빠는 잘생기고 여자한테 인기 많잖아. 오빠가 뭐가 아쉬워서 나를 만나겠어.
절대 그럴 일 없어. 지혜 합격할 때까지 기다려줄 거야.
진짜로?
그럼 우리 지혜 합격할 때까지 기다리고 음, 합격하면 그때 결혼할 거야.
진짜? 응. 그럼 나도 안 놀고 진짜 열심히 공부할게.
근데 아까 열심히 공부했다고 하지 않았나? 어. 열심히 해. 알았지?
알았어.
약속. 약속.
한다고.
알았어. 울지 마.
아, 오빠. 왜 갑자기 흑역사를 들추고 그래, 씨.
공부 안 해서 불합격한 건 흑역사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지 않을까?
아니, 사람은 누구나 다 잊혀질 권리가 있다고. 굳이 그냥 옛날 일을 그 꺼내는 이유가 뭐야.
이제 진짜 결혼할 때가 됐나 싶어서.
결혼?
나 그때 나름 프로포즈 한 건데. 너 공시 합격하면 결혼하자고. 나 이제 벌써 서른이야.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할 나이라고.
오빠, 근데
이번 시험 망쳤다는 거 알아?
어떻게 알았어?
시험 마친 사람이 채점도 안 하는 게 말이 안 되고, 우리가 일, 이 년 만난 것도 아니고 너 눈빛만 봐도 알아. 그래서 말인데 다음 시험 합격 못하면 우리 그만 만나자.
아, 뭐야, 오빠. 장난치지 마. 재미없으니까.
장난 아니야. 일, 이 년도 아니고 벌써 삼 년째야. 이 정도면 시간이 부족한 게 아니야. 의지가 부족한 거지. 우리 관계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이제 의지를 보여줘.
알았어. 나 가볼게.
생각해보니 불합격을 숨긴다는 게 가능할 리가 없었다. 근데 내 입으로 불합격했다고 말하고 싶진 않았다. 결코 불합격이라는 사실이 부끄러워선 아니다. 그보다 무미건조하게 반복되는 일상 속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무서웠을지도 모른다.
내가 다음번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합격할 거야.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일단 프로포즈부터 다시 해. 반지 하나 없이 교실에서 프로포즈한 게 그, 그게 무슨 프로포즈야. 알았어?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꼭 놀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
근데 나 이번 공부할 때는 진짜 안 놀고 열심히 했다고.
진짜?
응!
진짜로?
응.
솔직하게.
조금은 놀았지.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고마워. 그럼 나 내일까지는 놀아도 돼?
안 돼.
어.
가끔, 아니 자주 나는 공시를 시작한 걸 후회한다. 하지만 아무도 탓할 순 없다. 어쨌든 공시도 내가 선택한 결정이기 때문이다. 공부든 사랑이든 이제는 내가 책임져야 할 나이가 됐다는 걸 새삼 느낀다. 이렇게 나의 공시 삼 년 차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